안녕하세요. 여름방학 잘 보내고 계신가요? 어, 이번 여름방학을 맞이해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 기초 문법 특강을 열려고 합니다. 자, 아래 내용에 내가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어 노베이스 또는 이제 학교나 학원에서 수업을 듣는데 아, 저 선생님이 무슨 말을 하는지 도저히 모르겠다 하는 학생, 자, 영어를 잘하고는 싶은데 영어를 포기했었던 사람들, 그리고 아, 나는 기초가 정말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영어에 자신감을 가지고 싶거나 공부를 하고 싶긴 한데 어디서부터 공부를 시작해야겠는지 모르겠는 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그 위의 내용에 하나라도 참여 해당된다면 한번 참가해 보시기를 권해드리고요. 일반인 그리고 학생 구분 없이 누구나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일시는 이제 돌아오는 월요일 칠월 삼십일일 밤 아홉 시 시작으로, 어, 정했고요. 그리고 수업 주제, 저희 한 시간 동안 다룰 주제는 영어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팔품사 그리고 문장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강 방식은 온라인으로 줌으로 진행되는 수업이고 수강료는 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수강 신청은 이 본문에 있는 그 글에 링크가 있어요. 블로그로 들어오셔서 반드시 이제 비밀 댓글로, 개인정보가 조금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비밀 댓글로 신청을 해주시면은 제가 그 참가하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밀 댓글 작성해 주실 때 세 가지 정보, 이름, 전화번호, 그리고 이메일 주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전화번호는 그 수업 시작하기 전 알림 보내드리는 용도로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이메일 주소는 저희 줌 링크 보내드리기 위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본문에 있는 블로그 주소 클릭하셔가지고 신청해 주시면 되고, 어, 이번 수업은 그냥 에이비씨 정도만 아는 분들, 정말 초보, 정말 초보 분들 재밌게 들으실 수 있도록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분들 참여하셔가지고 아, 영어 공부 어떻게 시작해야겠다라는 아이디어 얻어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많은 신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